여러분 안녕하세요. 꼬꼬네정원 또 여러분들께 또 안내 <laughs> 에, 방송 올려드립니다. 어, 오늘 토요일 오월 십일일이네요. 오월 십일일 열 시에 지난번 저희 브롬톤 다육님께서 오셔서 실방 하셨는데, 예, 이번 토요일 열 시에 다시 한번 또 오셔서 또 여러분들께 또 예쁜 바이솔 소개해 드릴 겁니다. 지난번에도 저희 또 구독자님들께서 어, 많이 오셔서 어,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고 어, 같은 시간을 또 보내셨는데, 네, 이번에도 네, 또 여러분들 어, 토요일 열 시 브롬톤 다육으로 들어오셔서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쁜 아이들 또 구경도 하시고 어, 필요하신 거 또 데려가시기도 하고, 네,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꼭 놀러 <laughs> 오세요. <laughs> 안 오시면 제가 섭섭합니다. <laughs> 네, 언제라 그랬죠? 네, 오월 십일일 오전 열 시, 네, 브롬톤 다육 제 채널로 오시는 게 아니라, 네, 브롬톤님 채널로 들어오셔야 됩니다. 네, 들어오셔서 구경하시고, 네, 저는 이렇게 편집해서 올려드리지만 바로 어, 실방을 하기 때문에, 네, 또 그때그때 또 재미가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네. 비를 맞아서, 예, 아주 애기들이 튼실해졌습니다. 싱싱하고 아주 아주 튼실해졌습니다. 예. 이렇게 예쁘죠? 아유, 요 애기들 나온 것 좀 보세요. 아가들 이렇게 떼글떼글하니 아가야들을 지금은 이렇게 다 여기 자구 생산을 어, 거의 하는 시즌이라 열심히 열심히 아가들 달고 있습니다.
음, 예쁘죠? <laughs> 아주 아주 예쁩니다. 네. 어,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토요일 열 시입니다. 열 시, 열 시에 브롬톤 다육 들어오셔가지고 저희 꼬꼬네 정원, 어, 실방, 어, 꼭 참여해 주시고 함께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꼭 놀러 오세요. 꼭 놀러 오세요. 열 시입니다. 브롬톤 다육 열 시입니다.